안녕하세요. 하율박티비의 하율박입니다. 아, 오늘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방송이네요. 여러분, 왜 이렇게 본 사람이 없습니까? 제발 이거라도 봐주십시오. 음, 근데 그건 스나이퍼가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잔인한 건 아니고요. 그냥 음, 이게 뭐 비밀 경찰 같은 그런 특집이에요. 돈을 이렇게 많이 모아놨고요. 좀 해놨어요. 지금 제가 산탄총을 하나 살려 해요. 그래서 모으고 있는 중이고요. 좀 많이 빼놨죠. 근데 이게 더 필요하대요. 맞아. 그래야지. 탄약을 해야겠구나. 아, 이거, 아, 에라이 산탄총 가게 망했다. 산탄총 하긴 망했어요. 이게 안전성이 좋아요, 여러분. 글렀어요. 글렀어요, 이거 하긴. 음, 깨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을 다 읽고, 읽고 넘어갈게요. 십 분 동안 할 수 있으며, 다들 전화를 하려는 사람이요? 죄 없는 사람을 사서는 한번 다 의심해봐야 돼. 이 사람인가? 어? 아니? 뭔가 들어. 아, 아, 어, 안 돼! 어디요? 저기 있구만. 저기 있다는 거 알았죠? 자, 읽어드리겠습니다. 전화를, 폭탄 계획. 전화를 하는 사람을 사살하세요. 은행 해킹 여러 번 실패한 후, 뭐, 저, 저쪽 오는 현금 인출을 위해 무력, 무력을 써요. 합니다. 그 선을 폭발물 발전시키기 전에 그를 죽이세요. 여기서 터졌는데 분명히 손에 뭘 들고 있었어. 있어야 된다. 일단 이 사람들은 안 들고 있고, 이 사람, 응? 아니야, 아.
이 무모한 사람이야. 아, 이번 건 진짜 어렵네요. 저, 설마? 이분은 아닌 것 같단 말이야. 한번 봐보세요. 어, 맞았어, 맞았어. 와. 아, 목이야. 아, 어, 또 성대야. 으, 으, 이렇게 잔인한 피가 그렇게 나오, 나오진 않는데, 너무 슬퍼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오, 이거 재밌겠는데? 나중에 이것도 해볼까요? 재밌겠다, 이것도. 이것도 키우는 거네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노동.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. 막 키우기 같은 거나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. 이런 걸로. 이렇게 싸우, 키워서 싸우는 걸 좋아합니다. 아니면 뭐 집을 키우든가 그런 거. 그런 걸 좋아해요. 나중에 이것도 해볼게요. 네. 일단 미션 완료. 두 배의 보상을 받았습니다. 제가 이렇게 보상이라고 하는 줄 알아요? 제 특징이거든요. 이렇게 비읍이나 아니면 기역 같은 걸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로드 모바일이네요. 여러분도 이거 해보세요. 뭐냐면요. 잠시만요. 어? 어? 이거 신데? 스미스 경관이 도둑한테 막 잡혔대요. 이거, 이거, 이거. 범죄 습격이 잘못된 직후 존 스미스 경관이 범죄자와 함께 옥상에 갇혔습니다. 길을 만들어 달라네요. 일단 가까이 있는 한 놈부터 죽이고 두 놈, 세 놈, 세 놈, 네 놈 이렇게, 이렇게 죽이면 되네요. 경관님, 어, 경, 경관님, 일단 죽었어요? 와, 우리 엄마. 경관님, 가세요. 오세요, 오세요. 목탈이다, 임마.
어, 자기가 집에 와서 쏘는 줄 알았는데?
저님, 도망가세요, 도망가세요. 오케이. 성공했어. <laughs> 이게, 이게 좋아요. 특별 미션이. 확실히. 아, 이거 끝나기 전까지 십 분 남았네요. 아니, 좀 뛰어가는 소리예요? 어디가? 피투성이 도시 투어라는 것도 있고, 아, 이거. 아, 이거, 한 몇 세로 해야 되지? 칠 세 정도는 아니고, 구, 아니, 십, 아니, 아니, 십이 세? 예, 이거 원래 십이 세 게임이거든요. 저는 안 가르쳐 줄 거예요. 몇 살인지. 일단 초등학생인 건 알려드릴게요. 어차피 목소리도 초등학생인데 뭐. 아이, 제 꿈은 일렀습니다. 이거 살려 했었는데. 나중에 나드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면 저도 큰 힘이 되고 얼굴 공개도 하고 그 정도 될 겁니다. 어차피 중학생 정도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스파이가 누구지? 초록색 배낭. 너니? 야, 너인 거 다 안다. 잘 가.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, 이거 여러분? 아, 턱, 아, 턱. 이렇게, 나, 이렇게. 이렇게. 어이구. 아유. 이제 미션이나 아니면 승급 같은 거 하면 이, 어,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 좋아요. 좋아요. 여러분, 잠시만요. 네, 됐네요. 어, 기다려보세요. 제가 편집을 했습니다. 편집. 광고를 편집했어요. 기다려보세요.
아, 이거 계속 가지. 했으면은. 음, 해외 다녔다는
왜 안 되죠? 저기요?
금요일날 소풍 간다며.
아, 죄송합니다.